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충남 공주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이곳에는 웰컴 투 신관동이라는 행사가 진행 중인데요. 웰컴 투 신관동은 다양한 체험과 거리 공연, 그리고 맥주 페스타가 진행되는데요. 지금 만나보러 가실까요? 메인 행사 거리에 도착했습니다. 가장 먼저 만나게 된 것은 블로코 플렌타와 크리아츠 컴퍼니 무대인데요. 블로코 플렌타는 화려한 목소리가 어우러진 퍼레이드형 타악 퍼포먼스 공연이었고, 이어지는 무대, 강렬한 에너지와 파워풀한 군무를 장착한 크리아츠 컴퍼니의 스트리트 댄스 무대였습니다. 두 팀 모두 준비를 너무 잘해오셔서 보기 너무 좋았어요. 이외에도 다양한 공연이 있으니 시선 집중! 다음으로 다양한 체험과 플리마켓이 있는 마켓꿈 행사거리로 이동해볼까요? 웰컴 투 마켓꿈은 열여섯 개의 플리마켓과 상권 활성화 쿠폰을 뽑을 수 있는 스포츠 체험들과 캐리커처 등이 있고, 마켓꿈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공주의 숨은 진주 같은 로컬 브랜드들이 가득, 플리마켓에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. 다음은 체험들을 해볼까 하는데요. 다섯 가지 스포츠 체험 중 세 가지 체험을 성공하면 상품을 받을 수 있는데요. 그 상품은 바로 상권 활성화 쿠폰을 뽑을 수 있는 기회! 체험은 성공했는데 뽑기는 실패했어요. 피디님이 대신 뽑아주셨습니다. 이 쿠폰의 정체는 공주대학로 일대 상권에서 사용 가능한 쿠폰으로 삼천 원어치를 이용하거나 생맥주 한 잔으로 교환할 수 있는 쿠폰입니다. 이어진 체험은 바로 캐리커처인데요. 앉은 지 오 분도 안 된 시간에 제 캐리커처가 짠! 하고 나타났어요. 쓱쓱 하시는 동안 작품이 탄생했습니다. 저랑 비슷하게 잘 나왔나요? 그리고 신관동 맥주 시음회 부스가 있어서 가봤는데요. 신관동 맥주는 곰에 얽힌 아주 아름답고도 슬픈 전설이 있답니다. 과거의 슬픔을 덮고 이 시대 청춘들의 우정과 사랑을 응원하기 위해 재해석된 맥주가 바로 신관동 맥주입니다. 이 둘을 섞어 마시면 아주 별미랍니다. 해가 질 때까지도 다양한 공연들이 가득 있었습니다. 메인 행사 거리의 무대가 시작하기 전 맥주 페스타 거리에서 저녁 겸 맥주 쿠폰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. 시원한 맥주와 먹거리가 가득한 맥주 페스타. 버스킹 공연까지 진행되어 분위기 좋은 곳에서 잘 즐기다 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메인 무대에서 이루어지는 특별한 공연들입니다. 청소년 버스킹 팀의 화려한 무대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이어지는 공연은 셀럽 공연. 오늘 셀럽 공연은 하모나이즈, 싸이버거, 박명수 총 세 팀이 진행했습니다. 저도 신관동에 모인 사람들과 함께 행사를 즐겨보겠습니다. 이렇게 공주에서 열린 웰컴 투 신관동 행사를 참여하고 즐겨보았는데요. 여러분들도 내년에 오셔서 웰컴 투 신관동 행사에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내년에 만나요. 안녕!